네, 안녕하세요. 집에서 보는 모델하우스 꿀매티비 리포터 박예은입니다. 오늘은 모델하우스가 아닌 색다른 곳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또 오늘은 부동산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더욱 전문적인 내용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삼 년 이상의 이슈였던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가고 있는 이 시점에 부동산 투자 적기는 지금이다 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궁금한 분들 많으셨죠? 오늘은 제가 그 궁금증을 싹 해소해드리기 위해 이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적절한 투자처 고르는 방법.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우리 자산 소중하잖아요. 아무 곳에 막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로 투자처 잘 고르는 방법과 좋은 투자 상품이 있다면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지금부터 저 박예은이 확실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부동산 전문가분 제가 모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부동산 컨설팅과 삼송 지축지구 이지드 클래스 부동산을 운영 중인 유지영입니다.
네, 저희 대표님께서 부동산업에서 정말 오랫동안 이렇게 종사를 하시면서 이런저런 일들도 정말 많이 겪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최근에 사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부동산 시장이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요즘 다시 이렇게 상승세를 조금 타면서 좀 부동산 투자 적기는 지금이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죠. 네, 먼저 약 삼 년간의 코로나 팬데믹 기간과 이어져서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외부적인 영향으로 그간 시장은 상당 부분 냉각되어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점포주들의 매출 하락으로 공실이 많이 발생이 됐고요. 더불어 임차료는 거기에 비해 다소 많이 떨어진 현상이 발생이 되었고요. 렌트프리 제도 등으로 평균 임대 수익률 하락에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시행 건축 사업주 입장에서는 기업 이윤을 줄여서라도 분양가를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던 거죠. 근데 이 마이너스 요인들을 모두 걷어낸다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음, 부동산 가격이나 이런 임차료 같은 여러 가지 문제가 점점 회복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임차료 회복 및 공실 문제가 모두 해결이 된다면 부동산 가격도 정상화되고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에 상가를 구매하신 투자자분들은 시세 차익을 당연하게 실현, 실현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투자 상품을 찾을 때 좋은 투자 상품, 또 적절한 투자처 찾기가 사실 가장 어려운데 실패 없이 좋은 투자 상품 찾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지금도 지금같이 점포 매출도 정상화되고 부동산 가격을 이끄는 주택 가격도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는 등 지금 회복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는 이때 적정 수익률을 보이는 임대 맞춰진 상가, 그리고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 등을 충족시키는 매물이 있다면 관심 가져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궁금했던 내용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이해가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해가 잘 되셨을 것 같은데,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적정 수익률과 임대에 맞춰진 상가, 그리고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를 충족시키는 매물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전문가분 모셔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의 권오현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도심 속 완벽한 상가를 지축하다. 모든 것이 올인원 몰. 지축 아쿠아테라스몰.
네, 방금 그 대표님께 인터뷰를 듣고 이 적절한 투자 상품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 지축 아쿠아테라스몰 전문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일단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은 어디에 위치한 상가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은요, 지축지구가 공공택지로 지구지정 고시됐는데 삼십오만 평 부지입니다. 어, 지축지구는 만 이천 세대가 입주 거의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지축지구 전체에서 삼십오만 평 부지 전체에서 저희 상가는 맨 마지막에 준공되는 상가라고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음.
그리고 도보로 오 분 이내에 이제 지축역으로부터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상가로부터 또 마찬가지로 도보 오 분 거리 안에 약 사천삼백 세대가 입주한 배후 수요가 풍부한 상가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이 앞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정말 좋은 투자 상품에 충족하는 매물이 맞나요?
네, 틀림없습니다. 저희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은 투자자분과 직영 점포를 운영하시는 분들 두 분 모두에게 충족을 하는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투자자분들한테는 여기 마트나 베이커리, 한우식당, 영수학원 등으로 이미 맞춰진 호실을 선착순으로 분양받으셔가지고 수익률 좋은 운영 수익을 볼 수가 있고요.
음.
또 가격 면에서는 지역에서 가장 저렴한 분양가로 특별 분양 중이기 때문에 향후에 되팔았을 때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처분 수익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입점한 대형마트, 사우나 이런 영향으로 매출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그 입점 업종의 종류가 대형마트나 사우나, 찜질방은 우리 지축지구 전체에서 유일하게 입점하는 업종입니다. 그러면 그 자체만으로도 집객 효과가 굉장히 크죠.
음. 그쵸.
그래서 매출에 당연히 영향을 주겠죠.
네. 어, 이 투자자분들이 사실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공실 걱정인데 그 부분을 그냥 아예 차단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이 지축 아쿠아테라스몰만의 특장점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의 특장점은, 어, 시행사나 시공사가 오너가 한 분이라서 아까 말씀드린 저렴한 분양가 실현이 가능했다는 게 그 장점입니다.
음.
그리고, 어, 저희들은 그 이 지역 주민들이 늘 불편하고, 불편해왔던, 어, 사우나, 찜질방, 그 다음에 대형마트의 부재가 생활에 불편함을 호소했는데 그 점이 이 업종들이 다 입점하고 나서 말끔하게 해소되었다는 게 장점이고 그 자체로도 매출이 올려진다는 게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설계면의 특장점이 또 있는데 고양시에서 아마, 어, 광폭 테라스 설계를 해가지고 내 점포 앞에 등기 면적 이외에 추가로 테이블 설치 가능해서 옥외 영업이 가능하다는 점포는 아마 몇 안 될 겁니다.
음.
그런 저희들은 내 등기 면적 이외에 추가로 다섯 평에서 많게는 열 평까지 추가로 쓸 수 있는 면적이 있기 때문에 점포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플러스 알파, 상가에 보통 점포에 이런 거는 설치를 안 해드리지만은 보통 오피스텔에 설치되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거 있죠.
음. 네.
그런 냉난방 설비는 우리 저희들은 시행사에서 또 설비를 시공해 드립니다. 이런 거는 플러스 알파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진짜 이 저렴한 분양가부터 상담호실 임대도 맞춰져 있고 또 많은 이런 특장점이 있는 현장인데요.
네.
이 영상을 보시는 전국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을 많은 관심을 보이실 것 같아요.
도심 속 완벽한 상가를 지축하다. 모든 것이 올인원 몰.
네, 저희 지축 아쿠아테라스몰 현장 곧 준공을 앞두고 있다고 했는데 정확한 준공 일정과 혹시 특별한 계약 조건이나 마지막으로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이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저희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의 준공 예정일은 이십삼 년 시월 중순이고요. 음, 지금 저희들이 상업시설도 대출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나 점포 직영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대출받아서 만약에 이 수분양 하시면 투입 자금이 여타 상가에 비해서 굉장히 부담이 적습니다.
네. 음.
그리고 계약 후에 잔금 지정일도, 어, 회사와 수분양자가 서로 상호 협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담도 시간적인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지축 아쿠아테라스몰의 장점은 앞-, 앞서도 쭉 말씀드렸지만 무엇보다도 이 지역에만 유일하게 들어온 대형마트, 유일하게 들어온 사우나 찜질방만으로도 매출이 상당량 보장이 되고 향후에 되팔았을 때 시세 차익도 충분히 볼 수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속 힐링 공간인 루프탑 인피니티 풀, 지축지구 내 최초 입점 확정. 대지 면적 구백사십육 평, 건축 면적 오백오십구 평의 대형 테마상가.
지축초등학교, 지축중학교 등 안심통학이 가능한 학세권 상가이며 대기업 이에브리데이 전용 이백오십 평 대형마트 오픈 확정. 일 층에서 마트까지 원스톱 에스컬레이터 설치 완료.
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 전문 상담사를 배정을 해서 고객님의 입장에서 충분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네, 정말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표번호 잊지 마시고 꼭 연락해서 예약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집에서 보는 모델하우스 꿀매티비 리포터 박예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심 속 완벽한 상가를 지축하다. 모든 것이 올인원 몰. 지축 아쿠아 테라스몰.